행복. 결국 말씀대로 살아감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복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하면 지키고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 중심 보기보다는 내 생각과 관점이 먼저 이렇게 주장하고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걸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거기에 우리의 삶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세워놓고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걸 거야. 이렇게 이제 좀 상황이 반대적으로 흘러갈 때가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행복을 위해서. 오늘 십삼 절 보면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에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네요. 아셨어요? 하나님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원하신다라는 거. 나만 내 인생 행복하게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 하나님께서 더 우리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 명령하시고 규례를 정하시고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사람이 그 규례를 주신 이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도 이야기하잖아요. 이건 해야 되고 이거 하지 말아야 돼. 그걸 왜, 왜 그것을 정하죠? 아이들이 그 기준을 통해서 더 온전하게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 제시하잖아요. 아이들 키우면서 안 되라고 그거 얘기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온전한 모습으로 더 잘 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얘기한 것처럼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행복을 위해서 네게 명하는 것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지만이 우리 인생의 행복함으로 살 수 있대요. 우리 절대적인 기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만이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그 관점 가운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방법들이 다 쓰여진 거죠. 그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이 버릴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도 또 신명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갱신하신 것도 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안에 있으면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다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아, 삶이 별로 행복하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주님 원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 앞으로의 삶의 여정이 온전함으로 더 계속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인생에 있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은 현실의 삶의 모습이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이거든요. 현재 고난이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에 대해서 사람이 항상 갖고 있는데 그 부분도 하나님 별로 원하는 것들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도 내일 일을 염려하라고 말씀하지 않고 오늘 하루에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면 오늘 하루도 모르는 삶의 모습이 뭐 내일 일, 모레 일을 뭘 걱정할 거 뭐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행하실 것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을 가지고 나아가면 되는 거죠. 십사 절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세상 모든 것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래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그것도 바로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뜬금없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거, 하늘과 하늘, 하늘의 하늘, 땅의 모든 것, 이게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이라는 것이 이 우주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주? 하늘의 하늘. 하늘 위에 하늘이면 뭐 우주죠. 다른 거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 읽다 보면은 이 과학적인 풍성함들도 많이 나오게 돼요. 하늘과 하늘의 하늘, 그리고 그 위에 만물, 땅과 그 위에 만물 모든 것이 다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왜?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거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 왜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오 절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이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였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하지만은 그것을 어, 주인 되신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허락하신 것은 바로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은혜와 축복들이 후손들에게 흘러갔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분의 축복 자체는 우리를 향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면은 대를 이어서 이어지는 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자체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죠. 그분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에 의해서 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인 되신 그분께서는 그들의 조상들을 선택하시고 후손들에게 온전한 것들을 허락하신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부모와 자녀, 또 부모는 이게 영적으로 연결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과 인도하심은 그대로 자녀들을 향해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의 모습은 부모의 모습이 투영돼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들을 보면서 아, 자녀들 나랑 좀 이 부분은 좀 비슷하게 생겼네, 얼굴만 비슷하게 생기고 뭐 하는 행동만 비슷한 것이 아니라 그 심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 마음의 생각들도 많은 부분 비슷한 것으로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시, 어, 다시 이야기하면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이 문제를 내가 집중하지 않아도 이 반대편에서 이 문제를 해결했을 때 이쪽이 해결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 가운데서 집중하다 보면 그 옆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은 바로 음, 하나님과 나와 연결되어 있고 내가 또 그 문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의 집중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풀어가시고 온전한 방향으로 이끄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의 어떤 만나게 되는 이 고난의 문제, 어떤 사람 보면은 평탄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보면은 맨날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차이가 뭔가요? 고난의 시기에는 주님 바라봐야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고난의 시기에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내 삶의 여정을 통해서 바꿔가길 원하시는 것, 조금 더 성숙한 부분으로 이끌길 원하시는 부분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돌아보고 나아가는 거죠. 삶에 있어서의 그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에서 바라봤을 때 결국 고난의 핵심 자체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똑같은 어려움이 반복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지금 흔들고 계시는 부분, 또 나를 통해 점검하길 원하시는 부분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서 어, 온전한 자로서 서야 되고 그 온전함은 자녀들에게 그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 그 예비하심은 그대로 믿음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어떤 그 어, 대를 이어서 목회하는 가정들이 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기도로서 쌓아놓은 가정들이 또 후손을 통해서 그 은혜가 흘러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또 주변에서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는 우리를 향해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흘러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육신적인 할례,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인데 그것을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는 것은 마음을 좀 새롭게 하라는 거죠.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삶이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서 새롭게 되는 이 상징적인 행위인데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는 것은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새롭게 하면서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는 거. 겸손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목을 곧게 한다는 삶에 있어서 신앙인들에게 교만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분과의 관점, 그분과의 예비하심과 인도하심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배제한 상태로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고 행동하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바로 목을 곧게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자리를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바로 목을 곧게 하는 행위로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목을 곧게 하는 것, 하나님을 배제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교만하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제하고 어떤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고 또 일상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돌아보지 않는 것 자체가 바로 교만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배제하고 우리 신앙인들이 살아가다 보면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옳다라고 여기는 그것이 정말로 가장 옳은 것으로서 여기고 스스로의 생각과 가치관 가운데서 어떤 일들을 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을 싫어하시는 거죠. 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고 주 가운데 주시고 크고 능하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고 뇌물을 받지 아니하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십칠 절 십팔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은 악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선하시다라는 것. 창조주이시면서 그분께서는 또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떡과 옷을 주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은혜로 도와시는 분. 왜? 말씀을 허락하신 이유 자체가 우리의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이런 작은 것까지라도 움직이시고 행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냥 하나님 아버지 되시니까 이런 일을 행하시나 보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때로는 좀 아버지 입장에서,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바라봤을 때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그 풍성함을 가지고 있는 그분께서 피조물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개입하시고 함께 하셔서 그분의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믿는 우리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데, 때로는 자녀들의 그 소소한 문제, 막 피곤할 때는 막 얘기하면 잘 안 들리잖아요. 빨리 잤으면 좋겠다. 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일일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어주시고 또 삶의 순간순간마다 귀찮아하지 않고 개입하셔서 창조주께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개입하시고 함께하심이 그보다 더 큰 우주적인 은혜가 어디 있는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의를 행하시고 떡과 옷을 주시는 분, 삶에 있어서의 책임지시는 거죠. 자녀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고아와 과부, 나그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는 구약 성경에 있어서 약한 자의 대명사가 이 세 부류거든요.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고 떡과 옷을 주신다. 창조주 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십구 절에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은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애굽 얘기를 잊지 않아요. 잊어버릴만 하면 애굽 얘기하세요. 또 이십이 절에 보면 애굽에 내려간 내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으냐? 칠십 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또 애굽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잊지 말라는 거예요. 결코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그 은혜 가운데 온전히 살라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이름으로 맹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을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규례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만물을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의 조상들을 선택하시고 약한 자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피조물된 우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그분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일일이 친절하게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친절하게 설명을 잘 안 하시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거 하지 말아야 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신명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이 재정립하는 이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들은 하나님을 왜 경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분을 내 마음속에 중심으로 두고 살아가는 것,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인식하며 또 그분과의 관계성 가운데서 모든 것을 행하는 그 귀한 삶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소중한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그것을 통해서 삶의 행동 한 가지 한 가지가 그것을 통해서 이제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눈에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고 내가 인생 가운데서 편안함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한 가지 한 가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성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으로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 펼쳐져 나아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들을 세우시고 함께 하시고 은혜로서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경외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분의 이름으로 행하는 삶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에 그런데 찬송이시오. 찬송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기쁨 자체이고 내 하나님이시니라. 네 눈으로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해서 행하셨느니라 라고 합니다. 결국 찬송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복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십삼 절에 내가 오늘 다시 한번 보면 네 행복을 위해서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킬 것이 아니냐. 그럼 인생 가운데 행복이 뭐냐? 그거에 대한 물음이 우리에게 있어져야 돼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행복, 누가 물어보면은 인생 가운데서 언제가 제일 행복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언제라고 답하시겠습니까? 행복해 본 적 없어요? 까마득하십니까 다들? 행복한 그때, 그때가 좋았는데 언제십니까? 표정들은 지금은 아닌 것 같은 표정으로 이제 우리 행복 위해서 이렇게 계명 오셨다는데 행복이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내 인생에 있어서 행복이 뭐냐, 그것을 좀 알아야 되잖아요. 어떠한 삶이 행복한 삶이냐. 결국 하나님 경외하는 삶이 행복한 삶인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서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분의 뜻을 비치시고 나아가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출애굽 과정 가운데서 눈에 보이는 것을 생각했을 때 이스라엘 민족들은 출애굽의 광야 가운데서 생각했을 때에 광야 기간 동안에는 힘들죠. 그런데 오히려 애굽에 있을 때는 이것도 좋고 먹을 것도 먹고 하고 싶은 것도 어 어쨌든 삶에 있어서의 삶의 질이, 질에 대해 생각했을 때는 광야보다는 그 노예 생활을 해도 그곳이 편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광야 생활하다가 아, 애굽으로 다시 가야지 갈 수 있습니까?
홍해가 이제 막혔잖아요. 홍해를 경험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돌아갈 수 없어요. 믿는 우리의 삶이, 인생의 행복이 출애굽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에서의 삶, 그 모습에 대해서 우리 인생의 모습, 그것 그때가 행복이구나, 그것을 동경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진정한 행복은 무엇일까? 광야에 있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인도하시는 것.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에 있었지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먹을 것, 입을 것들 책임져 주셨잖아요. 광야에서 보게 되면 굶어 죽었다는 사람 얘기 나옵니까? 먹을 거 없어가지고 굶어 죽었대더라. 뭐 신발 없어가지고 맨발 다녔대더라. 옷 없어서 벗고 다녔대더라. 그런 얘기 광야인데도 척박한 환경인데도 없어요. 오히려 순간순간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경험했던 것은 바로 광야 시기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광야의 시기를 하나님과의 은혜의 순간, 또 허니문의 순간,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던 순간, 그래서 그들 역사 가운데 광야를 아주 중요한 시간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 인생의 기쁨과 행복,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삶을 통해서 행복한 삶이 뭐냐? 근심 걱정 없는 삶의 모습이 행복한 삶이 아니라 걱정의 문제가 있어요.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없는 것 같은데 있어요. 당신, 당신 기도 제목이 뭐야? 문제가 뭐야? 라고 했을 때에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해서 인생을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근심 걱정이 없는 것과 행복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행복과 신앙인들의 행복 또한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들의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서 그분과의 교제함을 통해서 온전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이십이 절에 애굽에 칠십 인 내려갔지만 이제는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민족을 이룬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분의 풍성하신 뜻과 예비하심을 비치시고 함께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과 예비하심이 우리 심령 가운데 함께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 인생의 행복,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성, 그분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창조주 되신 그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인도하심 받아 나아가는 것이 바로 참된 행복의 모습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짧은 시간이잖아요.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이 짧은 시간.
연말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월 되고, 이월도 짧아가지고 조금 있으면 이제 봄날 오고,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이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가운데서 인생의 온전한 그 행복과 기쁨을 찾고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날마다의 삶의 모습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관하시고, 스스로 옳다라고 여기며 목이 곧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그분을 경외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께 속하여 싸우니 아버지께서 그 뜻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모든 걸 알고 계시오니 우리에게 지혜 허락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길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